이슬비 묵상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삼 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으로 예루살렘의 심판이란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루살렘의 죄악이 극에 달하여 참을 수 있는 데까지 참으신 하나님이 부정한 백성을 심판하러 친히 일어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사자들을 통하여 자기 백성의 죄악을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오랫동안 참으신 하나님은 당신의 사자들을 통하여 북쪽부터 손을 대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들어서 긍휼이 없는 심판을 가하실 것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에스겔은 처참하게 죽어가는 동족을 위해 하나님께 부르짖고 애원합니다. 하나님께 사랑하는 동족을 멸하지 말아달라고 중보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의 아픔을 껴안고 기도합니다. 나도 공동체의 아픔과 죄악의 문제를 가지고 간절히 기도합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교회와 사회의 부정과 불의를 보며 슬퍼하며 기도하는 사람이고 싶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